여러분 반갑습니다. 컴퓨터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 요즘 저랑 배우고 있는 글자 모양 변경하기 관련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기본적으로 두 가지 사항을 미리 좀 공부하고 넘어갈 건데요. 첫 번째 사항은 블록 연습하기입니다, 여러분들. 예. 자, 블록 연습하기. 예, 지금 화면상에 제가 까맣게 표시한 내용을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우스를 가지고 꾹 눌러가지고 글자에 필요한 영역을 검정 상자로 선택하는 걸 블록이라고 하죠. 특별히 제가 이 화살표 모양 그리고 I자 모양, 네, 두 가지를 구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특별히 이 I자 모양, 예, 기억나실 겁니다. 글자 앞쪽에서 화살표가 될 때가 있고 I자 모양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예. 자, 이 두 가지를 구분했을 때 우선은 블럭은 I자 모양이 될 때 마우스를 꾹 눌러서 잡아 당겨주는 드래그 동작을 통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미 배우신 사항이라 점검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 기억할 사항, 블럭은 I자 모양에서 시작한다. 화살표 모양이 아니라 이런 얘기죠. 두 번째, 블럭의 방향은 앞에서 뒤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예, 왜 그럴까요? 커서 문제입니다. 블럭을 취소한 이후에 커서가 뒤에 남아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예. 참고로 블럭을 취소할 때는 ESC라는 키, 구퉁이에, 예, 있었던 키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사항은 블럭의 원리, 시작과 도착의 원리입니다. 예, 제가 강조 많이 했습니다. 예, 블럭이 필요한 양을 할 때, 예, 내려가도 올라가도, 예, 시작에서 잘 시작한 블럭을 마지막까지 도착으로 찾아주시면 블럭은 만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십사. 이 부분을 점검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사항은 복사하기와 붙이기입니다. 여러분들. 예. 복사 붙이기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그림 복사하기와 붙이기 활용인데, 자, 복사하기 관련 볼까요? 예, 글을 블록한 이후에 편집해서 복사하기. 편집의 상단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예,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편집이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복사가 잘 되고 나면 이런 식으로 붙이기 <clears throat> 항목이 살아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붙이기를 볼까요? 다시. 예, 붙이기는 <clears throat> 붙이고 싶은 곳으로 커서를 이동한 후에 편집해서 붙이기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붙이기는 특별히 제가 그림 영역에 클릭하라는 얘기를 강조했었죠. 예. 무슨 소리일까요? 자, 아래 붙이기란 말과 위에 그림이 있는데 그림 영역에 클릭하셔야 바로 붙는 걸 여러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화면상에서 복사 붙이기 간단하게 제가 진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고 한 줄 썼죠? 이런 식으로 작성한 후에 자, 블럭을 진행합니다. 예. 자, 저처럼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I자 모양이 될 텐데, 자, 지금은 남자 앞을 보세요. I자 모양이죠. 그런데 약간 뒤로 물러서면 화살표 모양입니다. I자 모양, 화살표 모양. 자, 구분되시죠? 화살표 때 누르시면 블럭이 되긴 해요. 그런데 한 줄만 쭉 되는 블럭이라서 아직은 제가 원하지 않는 블럭이라 생각하고 제가 전체 기능을 할 수 있는 I자 모양에서 블럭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블럭한 후에 상단에 편집이라고 되어 있는 파란 글씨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신 상태에서 자, 복사하기를 누르고 나면 복사가 됩니다. 붙이기 항목이 약간 흐릿하게 돼 있다가 이렇게 선명히 살아나면 복사가 된 것이죠. 자, 그 이후로 이제 블럭을 취소하는 ESC. 자, 빈 곳을 클릭하는 것도 뭐 방법이긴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건 ESC 키를 활용하는 겁니다. 예. 자, 누르고 나면 이런 식으로 글씨 옆에 커서가 다시 위치하게 되는데, 지금 글씨를 붙이면 글씨가 옆으로 붙어요. 예. 붙이기 방법은 아시죠? 붙이기란 항목에 글씨 말고 그림 영역에 클릭인데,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글씨가 옆으로 붙죠. 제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라 자, 아래로 붙는 것이니까 엔터를 치면 깜빡이는 커서가 하단으로 내려갑니다. 예, 확인하셨죠? 이런 식으로 된 상태에서 붙이기 위해 그림 누르면 두 줄, 또 엔터 치고 붙이기에 그림 누르면 세 줄, 또 엔터 치고 그림 누르면 네 줄, 이런 식으로 예, 진행이 됩니다. 예. 자, 복사 붙이기 상당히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기억을 해 주십사. 복습을 진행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실전 연습 1번부터 5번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연습 1번에 보시면 뭐 전부 다 마찬가지지만 맨 앞에는 숫자가 써 있습니다. 이거는 글자의 크기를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시작할 때 글자를 10에서 15까지 올리죠. 근데 뒤에 보시면 PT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자, 이 부분은 글씨의 크기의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포인트 이렇게 17포인트, 22포인트 이런 식으로 뒤에 포인트라고 읽으시면 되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진하게 기울임, 기울임 밑줄, 진하게 밑줄, 기울임 밑줄 이렇게 보이죠, 여러분들? 요 사항은 여기 숫자 15, 우리 글자 크기 크게 했던 그 뒤에 가, 가, 가 순으로 진하게 기울임 밑줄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눌러주신 것이고, 자, 그 옆에 굴림, 휴먼 예측, 옥수수, 견명조 뭐 써 있는데 <coughs> 자, 이 부분은 글꼴을 얘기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숫자 15 앞에 함초롬 바탕이라고 써 있죠. 요 관련된 사항을 나중에 이렇게 목록에서 찾아주는 정도니까 이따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맨 마지막은 색깔이죠. 색깔. 예, 색깔. 예, 관련된 색깔의 이름들이 들어있는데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연습 1번부터 진행할 건데, 자, 먼저는 블럭부터 먼저 진행하셔야겠죠, 여러분들. 자, 써놓으신 글자에다 한 줄에다 블럭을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지금 보시면 I자 모양이 될 때 꾹 눌러가지고 쭉 잡아당기는 거죠. 자, 아래쪽으로 블럭이 내려가도 올라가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럭이 내려가도 놓지 말고 올라가서 마무리. 예. 자, 블럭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연습 1번에 그러면 자, 20포인트. 자, 포인트라고 얘기를 했죠. 20포인트. 자, 뭐 방법은 몇 가지 있긴 하지만 제가 여전히 원하는 건 숫자 뒤에 붙어있는 화살표를 하나하나 올리는 겁니다. 자, 16, 17, 18, 19, 20 이렇게 글씨 커졌습니다. 자, 진하게와 기울임이죠. 진하게는 맨 앞에 있는 굵은 가가 진하게입니다. 자, 눌러주시면 약간 글씨가 굵어졌죠. 예, 그런데 만약에 굵게 한 글씨를 다시 원래 굵기로 돌리고 싶을 땐 다시 한번 누르시면 다시 원상태, 다시 누르면 다시 적용되는 어떤 기능입니다. 예. 자, 다 똑같습니다. 누를 때는 기능 하시는 것이고 했던 기능을 다시 취소할 때는 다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진하게 했고, 그러니까 기울임. 자, 기울임은 어디 있어요? 그 옆에 있죠, 옆에. 자, 기울임 한번 눌러주시면 글씨가 약간 눕습니다. 자, 약간 누운 글씨를 다시 이렇게 세울 때는 다시 눌러주시면 일어나겠죠. 다시 누르면 다시 또 눕게 되겠죠. 예. 자, 진하게와 기울임. 자, 그 옆에 보시면 이제 굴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굴림. 자, 글꼴 굴림. 자, 보시면 여기 함초롱 바탕이라고 써 있어요. 함초롱 바탕. 현재 글꼴 이름이 되는데 얘를 굴림으로 바꾸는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화살표를 눌러가지고 한번 목록을 찾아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화살표를 누름에 동시에 이렇게 목록이 한 20개 정도 등장하는데 여기에 내가 원하는 글꼴이 있으면 다행입니다. 다행히 있네요. 굴림이라고. 예. 근데 만약에 여기 없는 경우는요, 마우스 바퀴를 굴려서 이렇게 목록을 움직여서 둘러봐야겠습니다. 예. 자, 글꼴이 상당히 많아요. 좀 제가 쭉 좀 내려갔다 올라와 볼까요? 지금 화면에서 움직이고 있는 글씨가 다 글꼴들입니다. 엄청 많죠. 예. 자, 다시 그러면 굴림으로 다시 원위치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예. 자, 굴림 여기 써있죠. 굴림. 자, 눌러주시면 이렇게 둘 다 상관없습니다. 어떤 굴림이든. 자, 글씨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예. 자, 마지막에 색깔입니다. 빨강색이죠. 예. 자, 대신 빨간 가 누르면 글씨가 원하는 색깔을 고를 수 없습니다. 예. 제가 일명 무지개라고 하는데 색깔 팔레트를 이렇게 찾을 때는 화살표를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빨간 가 옆에 화살표 누르면 이렇게 그 색깔 팔레트가 나오죠. 여기서 빨간색을 골라서 클릭하시는데 보세요. 자, 클릭과 동시에 색깔이 빨갛게 보이지 않고 약간 파랗게 보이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예. 이건 잘못된 게 아니라 현재 블럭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블럭 그 상태에서의 색깔이 제대로 안 보이는 건데 마지막에 블럭을 취소하는 ESC 누르시면 제 색깔로 나옵니다. 예.
자, 이제 제 색깔 나오죠? 예, 아까는 안 나왔는데 이렇게 블럭을 다시 하시면 지금도 색깔이 반전되는 거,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언제나 블럭이 들어간 상태에서 색깔이 제대로 안 보이니까 그 부분을 여러분께서 이해하시고 마지막에 제 색깔로 나왔나 볼 때는 블럭을 취소하시는 겁니다. 예. 자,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데요. 자, 그럼 그 다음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공간이 좀 부족하니까 위 항목을 좀 지우면서 제가 하겠습니다. 자, 연습 2번 사항입니다. 17 기울임 밑줄 휴먼 예체 연두색입니다. 예. 자, 글자 크기 17은 여러분 바로 한번 해볼게요. 15에서 16, 17 올라가는 겁니다. 예. 자, 뭐 글자의 크기도 숫자의 목록에서 찾을 수 있긴 하지만 보세요. 지금 아래 목록에 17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 목록은 있는 것만 있고 없는 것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기본적인 방법인 화살표를 위아래 눌러가지고 찾는 걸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넘어갑니다. 기울임과 밑줄이죠. 자, 기울임은 두 번째 기울임, 밑줄은 세 번째, 이렇게. 자, 누를 때마다 현상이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휴먼 예체 돼 있는데 이 휴먼 예체부터는 제가 글씨를 찾는 게 아니라 좀 작성해서 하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함초롬 바탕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글자 이름을 휴먼 예체로 바꿔주는 건데 아까는 목록을 이렇게 눌렀었죠. 예. 자, 그런데 이 목록 말고 여기 있는 글씨를 함초롬 바탕이라는 글씨를 휴먼 예체라는 글씨로 바꿔 쓰면 찾는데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예. 자, 어떻게 하는 거냐? 지금 함초롬 바탕 써있는 탕자 뒤에 클릭하시고 나면 커서가 생겨요. 이렇게요. 이 커서를 생겼을 때 글씨를 백스페이스로 글씨를 다 지워냅니다. 예. 그리고 나서 내가 찾는 글꼴 휴먼 예체였죠. 휴먼 예체. 예. 자, 이렇게 글자 이름을 직접 기록하시면 그 많은 글꼴의 이름 중에서 이 이름을 갖고 있는 글꼴의 목록을 하나만 딱 남겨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뒤질 필요 없겠죠. 그냥 그대로 나온 걸 클릭으로 마무리하시면 바로 글자의 모양이 바뀝니다. 예. 자, 요건 이따가 좀 옥수수나 견명조 아래 연습할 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은 연두입니다. 연두, 그렇죠? 자, 색깔은 무지개 떠야겠죠? 가, 빨간 가 말고 옆에 화살표 누르면 이렇게 연두 색깔, 초록색을 골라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색깔이 잘 안 보이시죠? 약간 보라색으로 보이시죠? 약간. 자, 블럭을 취소하시면 제 색깔로 마지막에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연습 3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워내고 공간상. 자, 연습 3번입니다. 자, 블럭을 다시 하시고, 자, 22죠. 좀 커지겠네요. 15, 16, 17, 18, 19, 20, 21, 22. 자, 진하게 밑줄이죠. 진하게는 굵은 가, 밑줄은 세 번째 밑줄 가. 예. 자, 옥수수인데요. 뭐 이렇게 목록을 찾아서 누를 수도 있는 문제지만, 자, 탕자 뒤에 클릭 통해서, 자, 탕자 뒤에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글씨를 지운 다음에 옥수수라고 쓸 건데, 대신 옥수수 글씨 같은 경우는 보세요. 옥만 써도 글씨가 딱 나옵니다. 이렇게. 그렇죠? 아까 뭐 다 쓰는 것도 있었는데 다 쓰지 않더라도 일부분만 작성돼도 나온다면 그때 바로 그냥 쓰기를 멈추시고 클릭으로 진행하시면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재밌죠? 옥수수 글씨가 어떤 모양인지 볼게요. 약간 옥수수 대 같은 모양의 글씨 같죠? 약간. 예. 자, 맨 마지막은 파란색입니다. 자, 빨간 가 말고 옆에 화살표 누르고 나면 이렇게 색깔을 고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노랗죠? 왜 그런지 아시죠? 이제는 자, 블럭을 취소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좀 이해되셨으니까 좀 아래 부분은 조금 속도를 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지울게요. 3번. 3번을 지우고. 자, 공간상 제가 좀 지우는 거니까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죠. 자, 블럭 한 다음에 13이죠. 오히려 작아졌네요. 아래쪽으로 14, 13 작아졌죠. 자, 기울임 하나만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기울임. 자, 견명조. 자, 써서 찾아볼게요. 탕자 뒤에 클릭하시고 지운 다음에 견명조. 자, 나오죠? 뭐 여러 가지 견명조 이름이 있지만 그냥 단순한 견명조만 써있는 글씨를 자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자, 맨 마지막에 보라색이죠. 자, 빨간 가 옆에 화살표 보라색을 가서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 색깔로 할게요. 자, 근데 색깔이 안 맞을 때 마지막에 블럭 취소로 마무리. 자, 여러분들 지금 따라 해보셨는데 본인이 좀 해보셔야 좀 이해가 더 깊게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한번 보시고 나중에 컴퓨터실 오셔가지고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자, 한 번, 두 번 해가지고는 좀 어렵습니다. 여러 번 하셔가지고 완전히 본인이 익히시면 좋은데 앞으로 수업 시간에 계속 하면서 좀 탄탄하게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눈으로 훑어본다 생각하는 정도의 강의였으니까요. 여러분께서 부담 없이 한번 여러 번 더 청취하셔서 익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